감독님, 해조 역, 그 우도환 배우가 해조 역에 가장 잘 맞는 싱크로율이라고 말씀하셨죠?
네.
예, 그 이유와 함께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어, 우도환 배우는 개인적인 친분은 없었지만 그 초창기에 했던 작품들 속에서 너무 이렇게 눈에 들어오는 배우였고, 연출은 항상 모르는 배우지만 항상 지켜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켜보고 있다가 어, 이 책이 왔을 때 도환 씨 눈을 보-, 보면 정말 만화에서 나올 그 눈이 굉장히 깊어요.
맞아요, 깊어요.
그러면서 갖고 있는 날카로움도 있고, 그러면서 퇴폐미도 있고, 해조는 좀 퇴폐미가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이게 겉모습, 이게 겉모습의 어떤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무엇보다 저희 이 플랑크톤이라는 대본을 아주 본능적으로 깊숙이 이해했어요. 이 캐릭터를. 그래서 뭐 이렇게 더 말할 필요가 없었어요. 서로 대화를 나눌 때. 그 정도로 이 작품과 해조의 캐릭터를 너무 잘 이해하고 연기를 해줬습니다.
이미 해조가 되어서 촬영장에 나타났군요.
네네네.
그래서 그런가요? 더 깊어졌어요.
네.
예, 우리 사냥개들 때보다도 훨씬 더 깊어진. 예. 자, 감독님, 워낙에 또 매력이 많은 배우인데 이번에 Mr. 플랑크톤 함께 하시면서 느낀 매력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그 <laughs> 워낙 그 작고 워낙 그 마르고 그 저희가 그 로케이션에 촬영하다 바닷가에서 바람이 워낙 센데 이게 날아갈까 봐 <laughs> 걱정도 많이 했을 정도로 그렇게 여리여리한 배우인데, 어, 이 연기를 할 때는 다음 씬이 없는 것처럼, 다음 촬영이 없는 것처럼, 지금이 다인 것처럼 그 적은 작은 체구에서 모든 에너지를 그냥 다 발산해버려요.
그 정도로, 예. 음, 마지막인 것처럼.
그래서 참 안 힘드냐 했는데, 어, <laughs> 항상 그 자기가 힘든지도 모르고 그 연기를 그렇게 해내는 모습을 봤을 때 참 대단한 배우다.
야.
어, 그, 그런 작업을 하면서 그런 크게 느꼈습니다.
이야, 엄청난 진짜, 예, 찬사인데요. 예. 모든 온몸으로 에너지를 뿜어내는 이유미 씨의 열연 기대해 주시면서 우리 홍종찬 감독께서 오정세가 아닌 어흥은 상상도 할 수 없다. 상상할 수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첫 호흡을 맞추셨는데 어떠셨나요?
어, 정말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정세 씨를 이제 이번에 처음인데, 사실은 과거에 정세 씨가 그 영화, 모 영화에서 출연한 그 영상을 보고 뭐 저런, 저렇게 연기를 하는 뭐 저런 인간이 다 있나 할 정도로 너무 궁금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는 지인한테 저 사람 한번 좀 만나게 해달라. 그래서 사실은 한 십, 십여 년 전에 제가 한번 이렇게 뵌 적이 있어요.
아, 인연이 있군요. 예.
그리-, 예, 그리고 나서 언제 어떻게 한번 같이 작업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계기가 돼서 같이 작업을 했고, 여기 같이 하신 우리 다 배우분들 계시지만 정말 오정세가 아닌 어흥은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아, 아, 이번에 또 인생캐를 새롭게 만드시나요? 더욱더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오정세 씨의 연기가 이분으로 인해서 더 다이나믹해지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네. 감독님, 김해숙 씨와의 작업은 어떠셨나요?
너무 좋았어요.
음.
이번에 해숙 선생님 첫 작업이었는데 저는 그 해숙 선생님하고 꼭 한번 작품을 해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그 해숙 선생님 필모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다양한 도전들을 매번 이렇게 하시는 분이시거든요.
맞아요. 예.
그래서 진짜 범호자라는 인물을 제가 글로 봤을 때 제일 처음 떠오른 게 해숙 선생님이셨어요. 그래서 무조건 해숙 선생님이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고, 작업을 하면서도 그 가장 열정적으로 가장 즐겁게 현장에서 어 그렇게 작업을 같이 해서 너무너무 좋았었습니다. 네.
우리 감독님께서도 정말 최상의, 최고의 조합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시청자분들도 정말 기다리고 있는 조합의 탄생입니다. 뭔가 새롭게. 그러면 도환 씨랑 오정세 씨는 볼하트를 갈까요? 양쪽에서 끝쪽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